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D-43일 자칭 재림예수 2심 공판 다큐멘터리 사기공화국 영향 받나? 네, 지금 다큐멘터리 사기공화국이 이번 15일부터 금요일부터 이제 매주 금요일에 공개가 되는데, 여기서 네, 썩지 않는 우유 교주 자칭 재림 예수죠. 예수의 몸을 입고 왔다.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이렇게 메시아다. 또 성경에서 예수가 예언한 자다. 뭐 이렇게 떠들고 있는 자죠. 네, 그래서 D-43일 네, 자칭 재림예수 2심 공판이 있습니다. 1심에서 이병철 전 삼성 회장의 양자였다. 또 박정희 비선이었다 해가지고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이 떨어졌습니다. 네, 그런데 검사가 이 집행유예에 대해서 이게 분노를 한 게 아니냐. 그래서 결국에는 항소를 해가지고 지금 2심이 43일 후에 다음 달 1월 24일에 전개가 됩니다. 네, 그런데 지금 다큐멘터리 사기공화국에서 결국에는 이 교주를 방영하겠다라고 하면서 티저, 그러니까 예비 방송을 공개를 한 겁니다. 네, 여러분들이 다음이나 네이버 뉴스에서 참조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돼서 이 다큐멘터리 사기공화국에서 이 교주의 실체가 드러나고, 그리고 교주 측에서도 이제 반론을 제기하면 되죠. 네, 교주 측에서도 재림 예수가 맞다. 그리고 우주만물 창조신이 맞다. 처녀몸에서 나온 게 맞다. 예수의 몸을 입고 온 삼위일체 하나님 메시아가 맞다라는 걸 증명하면 됩니다. 네, 증명하면 되고, 그리고 결국에는 판단은 국민들이 하게 되는 거죠. 중요한 것은 교주가 썩지 않는 우유다 해가지고 지금 떠들어대고 있는 것은 멸균, 살균, 밀봉이라는 그 원칙, 그러니까 멸균과 밀봉 이 두 가지로 인해서 가능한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멸균과 밀봉을 해체시키면은 썩어버립니다. 밀봉된 걸 개봉하면 썩게 되고, 멸균하지 않고 원유, 네, 그냥 직접 농장에 가가지고 목장에 가서 직접 짠 우유, 살균 멸균하지 않은 우유를 가지고 교주의 사진을 수만 장을 붙이고 교주들이, 신도들이 수천 명이 손에 손잡고, 네, 뭐 3박 4일이 됐든 한 달이 됐든 금식 기도를 하고 찬양, 만세 찬양을 부르고 거기서 엎드려 절을 해도 그거는 썩어버립니다. 네, 왜냐하면은 모든 원칙은 멸균, 살균, 그리고 밀봉.
또한 우유를 그냥 밀봉이 아니라 개봉해버리고 교주에 대한 찬송가를 부르고 교주에 대해서 아주 만세 찬양을 부르고 기립 박수를 치고 난리를 쳐도 그건 썩습니다. 왜냐하면은 살균 멸균된 거를 밀봉했는데 개봉을 하게 되면은 공기 중에 미생물이라든지 각종 공기 중에 이제 세균들이 들어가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썩게 되는 거죠. 네, 이러한 기초적인 원리가 있는 건데 이것을 이제 교주가 교묘하게 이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교주의 행태를 보면은 금방 들통이 날 거짓말들을 해요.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 금방 들통나서 감옥 갔죠. 네, 부시 대통령 취임식에 한국 대표로 참석했다. 금방 들통났죠. 한국 대표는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병철 양자였다. 들통났죠. 금방 들통나는 거예요, 그거는. 또 박정희 비선이었다. 들통났죠. 들통나서 처벌받고 동일 범죄에 대해서 또다시 거짓말을 해대가지고 1심에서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 징역형 집유를 받은 거죠. 유죄 판결을 받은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교주는 반성을 하지 못하고 또 썩지 않는 우유다 해가지고 대국민 기망술을 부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교주가 당당하다 그러면은 그 썩지 않는 우유를 원유를 가지고 실험을 해봐라. 네, 살균 멸균하지 않은 원유를 가지고 뚜껑을 열고 실험을 해봐라. 썩지 않나. 그걸 가지고 증명하면 교주가 우주만물 창조신이고 재림 예수인지 금방 드러나게 되겠죠. 네, 그동안 교주는 이 축지법을 한다. 그리고 공중부양을 한다. 이것도 증명하면 돼요. 방송에서 공중부양 해봐라 지금. 못하면은 교주는 대국민 거짓말을 한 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축지법 해봐라. 못하면 교주는 거짓말을 한 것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이 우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장에서 그냥 우유를 직접 짜가지고 거기서 개봉을 한 상태에서 실험을 해서 썩으면은 그 우유는 교주의 권능이 전혀 없기 때문에 교주는 또 거짓말을 한 게 드러나는 거죠. 또 일반 우유들도 밀봉이 아닌 개봉한 상태에서 결국에는 실험을 해봐라. 그 교주의 사진을 수만 개를 붙이고 실험을 했는데 썩었다. 그러면은 교주는 거짓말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판부에서는 교주에 대해서 변호인들도 마찬가지죠. 이 교주에 대해서 심각성을 공감해야 한다. 그렇지 않고 교주를 비호하는 그렇게 그런 행위를 해서는 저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변호인들은 교주에 대해서 반성을 요구하고 반성하라, 그리고 똑바로 살아라 라고 요구하는 것이 현명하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재판부나 검찰도 대한민국의 미래와 대한민국의 진실과 정직과 솔직함, 이것이 대한민국의 중요한 가치가 되어야 된다. 여기에 공감을 한다라면은 냉철하고 엄정한 그러한 재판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주는 본인이 300년 이상을 살고 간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주가 그 전에 죽었다 그러면은 누구를 처벌할 수 없죠. 네, 그런 교묘함을 이용하고 있는 것이죠. 과거에도 많은 교주들이 본인은 영생한다 그래놓고 죽는 그러한 경우가 되게 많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교주가 재림 예수인지 천영음에서 나온 삼위일체 하나님인지 아니면은 거짓말쟁이인지 명확하게 밝히고 국민들과 그리고 또 재판부 법조계에서도 당연한 목소리를 내야 된다. 그래서 이 다큐멘터리 사기공화국이 저는 이 재판에 큰 영향을 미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재판 판사도 봐야 돼요. 네, 그래서 판사한테도 보내주고 검사한테도 보내주고 변호사들한테도 보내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판사, 검사, 변호사들이 보고 판단하고 그리고 교주 측에서도 반박할 게 있으면 당연히 반박해가지고 모든 진실을 밝히는 그러한 순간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